봄에 대한 놀라운 사실 다섯 가지. 일. 식물의 성장이 빨라진다. 봄은 온도와 일조 시간이 늘어나는 시기로 식물들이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시기입니다. 따뜻한 날씨와 충분한 햇볕 덕분에 식물들은 빠르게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이. 봄바람은 풍향을 바꾼다. 봄이 되면 북풍이 약해지고 남서풍이나 남동풍이 불기 시작합니다. 이는 기온의 변화와 관련이 있으며 바람의 방향이 바뀌면서 봄의 따뜻한 기운을 전달하게 됩니다. 삼. 동물들의 번식 시즌. 봄은 대부분의 동물들이 새끼를 낳는 시기입니다. 따뜻한 기온과 풍부한 식량 덕분에 동물들은 새끼를 키울 환경이 마련됩니다. 특히 새들은 봄에 가장 활발히 번식합니다. 사. 하루가 길어지기 시작한다. 봄이 시작되면서 낮의 길이가 점차 길어집니다. 이는 지구의 자전축이 기울어짐에 따라 북반구가 태양을 더 많이 향하게 되어 발생하는 현상으로 낮 시간의 길이가 하루가 다르게 길어집니다. 오. 온도 변화가 건강에 미친다. 봄에는 기온이 급격히 변화하는 경우가 많아 사람들의 면역 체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온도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 사람들은 건강관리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